자, 31번 문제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빈칸 추론 문제입니다. 31번 문제는 정답이 loyalty로 이 안에 충성도가 들어갔던 문제죠. 충성도를 테스트할 수 있는 가장 방법은 가장 좋은 때는 어려운 시기다 라는 내용입니다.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첫 줄 봅니다. 보스 주변에서 you will always find people coming across as friend. 친구나 좋은 부하나 심지어는 좋은 자기랑 공감해주는 사람, 이런 사람으로서 다가오는 사람들을 발견하게 되죠. 그러니까 자기가 보스일 수도 있고 혹은 보스 주변을 볼 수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 주변에서 나는 당신의 좋은 친구입니다. 혹은 나는 부하입니다. 혹은 좋은 sympathizer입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some do not truly belong. 그중 일부의 사람들은 진짜 자기 그 역할로 머물러 있지는 않는다가 됩니다. Truly belong. Belong이라는 동사가 이제 속하다라는 뜻인데 진짜 그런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느 날 an incident will blow their cover. 어떤 사건이 그 커버를 날려버리고요. 그리고 알게 되는데 you know where they truly belong. 그들이 실제로 어디 서 있었는지를 진짜 알려준다. 이때 문장에서 문장에 적혀 있는 where they truly belong은 명사절로 해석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관계부사로서 쓰여진 게 아니라 앞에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이때는 명사적으로 명사로서 간접 의문이니까 어디라고 해석이 되는 것이 맞아요. 그래서 그들이 진정 어디에 속해 있는가? 물음표가 없기 때문에 간접 의문문이라서 그들이 진정 속해 있는 곳 어디라고 둘 다 해석되는 간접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동사인 know라는 동사에 이어서 목적어로 이어지는 것이죠. When it is all cozy and safe. 그런 상황이 아늑하고 편안한 때가 있겠죠. They will be there. 그러면 거기에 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은 loitering the corridor, fawning at the slightest opportunity. Corridor에서 서성거리고 가장 가벼운 기회 같은 건 알랑거리면서. 콤마 나와 있는 ing는 여러 번 설명했었죠. 분사구문으로 이렇게 opportunity, 기회까지를 꾸며주게 됩니다. 하지만 as soon as difficulties arrive, 어려운 시기가 도달하게 됨에 따라 그들은 are the first to be found missing. 처음으로 행방불명이 되는 것으로 되는 첫 번째 사람이 되는 것이죠. To be found missing. 이때 이제 found는 find를 수동으로 바꿔준 거예요. 그래서 이 find에서 be found니까 발견되어지는데 어떤 상태로 발견되냐? 실종된 상태인 거죠. 그간 정말 친하게 지냈으니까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려고 했더니 그때는 어떻게 된다? 없는 사람이다. 이런 식의 설명입니다.
그리고 이 어려운 시기는 difficult times are the true test of loyalty. 아까 얘기했던 거죠? 정답으로서 충성도를 진짜 테스트할 수 있는 기간이 된다. 닥터 마틴 루터 킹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궁극적인 사람에 대한 테스트는 not where he stands in moments comfort, discomfort, confidence, convenience, but where we stand at the times challenge, controversy 라고 적혀 있죠. 문장에서 얘기했던 where는 위에서 설명했던 where과 똑같이 어떠한 곳이라고 하는 간접 의문문으로 쓰여져 있고요. 두 가지가 공통으로 where로 적혀 있는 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구조에는 not A but B가 나와 있죠. Not A but B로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가 서 있는 곳, 어디에 서 있는가, 어떤 순간에, in a moment, 어떤 순간이라 적혀 있죠. In moments of comfort and convenience, 편안함과 아늑한 그 순간. 두 번째는 challenge and controversy라고 되어 있는 것으로 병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Not A but B는 우리 많이 들어봤어요. A가 아니라 B라는 표현이고요. 제가 이제 첨부한 자료에도 적혀 있겠죠. 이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의 궁극적인 테스트, 검증은 not, 그가 편안하고 편리한 순간에 어디에 서 있는가가 아니라 그가 어디에 서 있는가, 도전과 논쟁의 시기에. 즉 보스 주변에서 편안하게 있었을 때는 알랑방구 끼고 옆에서 알랑거리고 서성거리고 같은 편인 척 했었죠. 그때가 바로 comfort and convenience고요. 진짜 알아야 될 때는 바로 difficult time, difficulties, 즉 도전과 논쟁의 시기. 이때를 잘 알아둬야 된다라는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and so be careful, 주의해 두세요. Friends who are always eager to take from you. 너로부터 뭔가를 얻어가려고 하는 친구들은 항상 주의해 두세요. But reluctant to give back, even in their little ways. 약간의 작은 방식으로도 주기를 거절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but은 병렬 구조가 됐고요. Reluctant라는 형용사를 발견하면서 앞에 나와 있는 eager 요거랑 병렬로 연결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eager 이란 단어는 열망하는 것이고 뒤에 나와 있는 reluctant는 꺼리는 거니까 두 가지를 연결해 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너로부터 뭔가를 가져가고 싶어 하지만 그들의 좋은 방식으로 심지어는 give back, 다시 돌려주는 것을 꺼리는 그런 친구를 주의해라가 되는 겁니다.
If they lack the commitment to sail with you through difficult weather, 힘들고 어려운 날씨 속에서 너와 함께 항해하고자 하는 헌신, 약속이 부족하다면 그들은 아마도 be more likely to abandon your ship. 배가 멈추면 너의 배를 버리고 도망갈 확률이 높은 거예요. 라고 해석된 거죠. 31번 문제는 설명을 해보면 딱 대조적인 포인트가 나오기 때문에 어휘를 기본적으로 잘 봐두시고 공부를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전환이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죠. 어려운 점이 도착하면 이라고 되어 있는 중간에 나와 있는 이 문장의 but부터 출발하는 문장 형태는 아마도 이 문제의 핵심적인 위치가 되지 않을까 순서와 문장 삽입으로 예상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31번 문제는 크게 해석을 해봤네요. 여기까지 해봤고요. 지문은 열심히 공부하시고 제가 첨부한 자료 꼭 공부를 해두시기 바랍니다.